오, 아, 하, 할렐루야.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네, 제가 숲을 헤치고 왔는데요. 예, 이곳은 바로 남원에 있는 지리산, 지리산 근방에 있는 해피교회입니다. 네, 해피교회까지 아, 제가 숲을 헤치고 왔습니다만은 왜 남원에 있는 이 해피교회까지 왔느냐? 바로 이곳에 담임 목사로 계신 우리 정국성 목사님께서 지리산 선교사 유적지 복원을 위한 특별한 활동을 하고 계셔서 저희들이 멀지 않고 찾아왔습니다. 과연 정국성 목사님과 성도 여러분의 그 사역이 무엇인지 우리 함께 가보시죠.
선교 유적지로서 문화적 가치도 있고 또 복음 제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알리는 그런 우리도 우리나라도 그 선교사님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 들은 저희로서는 그거 그 유적지가 굉장히 어, 가치가 있고 또 많이 알려야 된다는 생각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선교지 복원 기도회가 있어서 우리 정국성 목사님을 처음 만나뵙게 되었는데 또 우리 장애우들과 같이 생활하는 모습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계신 분인 거 또 볼 수 있어서 참으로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네, 또 귀한 사역을 하고 계시는 우리 정 목사님을 만나게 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고 어, 이 일을 통해서 어, 또 전남도청에 문화재 등록이 신청 중인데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셔서 또 문화재로 등록되어지고 또 이곳을 통해서 이 땅에 선교사님들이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 더욱 증거되어지고 또 그 선교의 빛을 갚아가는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바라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께서 선교사 유적지 복원에 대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그 열정을 어, 보면서 정말 아, 감탄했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가난과 질병으로 고통받던 조선인들을 위해 복음 전파 열정을 가지고 머나먼 이국 땅 이곳 대한민국을 찾아온 선교사님들. 그러나 당시 우리나라 풍토병에 면역 항체가 전혀 없었던 선교사님들은 어린 자녀들까지 육십칠 명이나 목숨을 잃어야만 했습니다.
병원균이 서식하지 못하는 팔백 미터 고지대를 찾아 주거지로 삼고 사명을 감당했던 선교사님들의 삶의 흔적인 지리산 선교유적지 복원 사업을 펼치고 있는 정국성 목사님을 지금 만나봅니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영광의 왕이시라.
백 년이란 세월이 지나서, 백 년이란 세월이 지난 저 상태 속에 항폐되어 있는 저 선교사 유적지, 항폐된 저 건물을 그냥 쳐다보고 스쳐 지나가며 한국 교회, 한국 교인들은 자기 교회, 자기들 집 짓는 일에는 발빠르게 움직이며 판벽한 집을 짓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곳에 와서 어, 특별히 어, 선교사님 유적지 또 기도회 모임 왔다가 하나님의 모든 계획하심과 뜻하심 속에 모든 소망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주 우리 귀한 목사님 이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말씀과 기도 안에 세계 인류의 역사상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뜻하심이 또 선교주의를 통해서 또 이 나라의 민족이 다시 새롭게 거듭나며 뜨겁게 성령의 불이 일어나는 놀라운 일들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또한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 이 유적지를 통해서 더 선교에 대한 비전의 꿈과 이룰 수 있는 제단마다 소망이 넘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오늘 모임 중에는 우리 어, 정국성 목사님의 오랜 친구분들도 함께하고 계신데요. 잠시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정국성 목사님하고는 어떤 친구입니까?
네, 아우, 초등학교하고 중학교, 고등학교 같이 다녔습니다.
예.
예, 예, 예.
어휴, 그럼 뭐 옛말로 아주 봉할 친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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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죠.
중화고입니다. 예, 예, 예.
오래된 친구분이신데 우리 정 목사님은 어떤 분이셨어요?
예, 뭐 학교 다닐 때 늘 뭐, 어떻게 보면 개구지고 좀 사람들 많이 좀 관심을 끄고 많이 재밌게 했죠, 우리 친구들을.
네. 네.
지금도 친구들 만나면은 뭐 앞에 나가서 우리 친구들 다 즐, 예, 즐겁게 해줍니다.
야, 네. 네. 리더십이 있었군요.
<laughs>
네. 목사님이 되신 뒤에 이렇게 만나니까 어떤 마음이 드세요?
예, 예, 글쎄요, 우리는 뭐 뜻, 저, 목사 됐다 할 때는 뜻밖이었었죠, 뭐.
음. 네.
근데 또 계속 뭐 노인분들 섬기고 뭐 봉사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자랑스럽고 <laughs> 자주 못 보고 이제 못 도와줘서 좀 그게 좀 안쓰럽죠, 뭐.
아, 그럴 정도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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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네.
예.
아, 오늘 또 이렇게 기도회에 함께 오셨어요.
예, 예, 예.
네, 우리 저 노고단까지 올라가서 또 좋은 시간 보내야죠.
예, 연락 받고 왔습니다. 아, 글쎄요, 노고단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시간 되면 한번 허락해 볼 건데, 예, 예.
그래요.
한번 생각해 보고요.
네, 그래요.
네, 네.
네, 점심 맛있게 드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자, 이쪽에 또 친구분이 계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어, 오늘 어떻게 이렇게 바쁘실 텐데 함께 하셨어요?
아, 우리 저기 정 목사가 특별히 또 <laughs> 저기라 해가지고 좋은 일을 한다길래 친구들하고 같이 왔습니다.
네. 네. 아, 친구분들이 참 의리가 좋네요.
예, 예, 예.
어, 그럼 뭐 몇십 년 지기입니까 지금?
육십 년 지기죠, 뭐.
와, 대단합니다.
<laughs> 예.
네. 어, 지금 교회는 어디 섬기시고요?
예, 저 증평에서 다니고 있습니다.
아, 증평에서.
예, 예.
예, 우리 정 목사님에 대한 기억은 어떻습니까? 음.
어려서부터 아까 저, 저 친구가 얘기했듯이 엄청 개구지고 그랬었는데 갑자기 또 뭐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어, 목사님이 되셨다 그래가지고 우리 뭐 친구들이 다 늘 저기 하고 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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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도해 주시고.
예, 예.
네, 그래요. 어, 정 목사님께서 특별히 이곳에서 어, 예, 선지, 선교사, 성지 복원 그 일을 함께 하신다는데, 네, 어떻게 도우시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도 저기 뭐 오늘 먼 길이지만 뜻이 좋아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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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지금 증평에서 그러면 남원까지 오셨군요.
예, 예, 예,
네, 오늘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어, 정 목사님의 사역에 어, 오랜 친구분들도 함께 어, 동역자로 이렇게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요. 정국성 목사님을 모시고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지요. 네, 미고사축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오늘 모이신 분들은 누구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고향 친구들이에요.
우와, 고향 친구면, 어, 어떻게, 그, 처음 어린 시절.
어. 예, 국민학교 때부터 불알 친구들인데 <laughs> 많은 친구들 중에서 내가 목사가 돼서 그런지 그래도 교회 장로님이시고 집사고 또 교회 다니시는 예수 믿는 친구들이라서 아주 더 반갑지.
어. 네. 네. 아, 장로님. 네. 아, 아, 정말. 그렇군요.
음.
자, 그래서 이제 미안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이제 이런 고백인데, 혹시 뭐 정 목사님한테 미안하던가 고맙던가 뭐 말씀하실 게 있으세요?
뭐 미안하고 고맙고 이건 없고 사실은 사랑을 하고 축복은 하고 예, 그런 사이죠.
네. 어, 예. 네. 아, 아이고, 할렐루야. 네.
어, 우리 정국성 목사가 우리 친구들한테 미안하고 고마운 게 많을 거예요.
네.
아마.
<laughs> 그래요.
예.
뭐 직접 그런 본인이 <laughs> 뭐가 미안한가요?
미아, 또 이, 이 친구는 그냥 나하고 또 고등학교 때 어떻게 티격태격 주먹 다진 이 싸우다가 내 주먹에 코피 터진 게 미안하고, 이 친구하고는 어, 젊었을 때 고향 당구장에서 당구 치는데 얘가 고수거든.
어, 어, 어,
고수라서 늘 뭐 먹기 내, 돈 내기 하다가 내가 이제 먹기 내기 지, 지니까 아주 약 올라서 이거에 대한 내가 좀 승질나는 부분도 많고.
어, 어. 항상 지니까 약 올라와서. 어. 거의 뭐 목사님이 거의 어, 발단이 많이 일어난 것 같은데 우리 장로님. <laughs>
이제 뚝 떨어져 있다가 음, 고등학교 졸업 이후 뚝 떨어져 있다가 성인이 돼서 만났는데 그때 이제 벌써 어, 어, 왕래가 없다가 만났는데 목사 이제 안수 받을 받기 직전이에요.
네, 네. 어, 어.
그래서 깜짝 놀랐죠.
와, 그 느낌이 다르죠 또 다른 친구하고.
예, 예. 원래, 음, 개구지고, 어떻게 보면 친구들한테 뭐, 아까 얘기했듯이 신세도 많이 지고, 어, 재밌었던 친구인데, 어떻게 목사가 될 수 있나.
네, 네,
그럼 또 하나님이 인도하셔갖고 지금 뭐, 또 노인분들 섬기고, 또 교회, 어, 또 유적지 또 선교하고 그러는 거 보니까 또 뭐 자랑스럽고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예.
그래요. 사실 어, 뭐 초등학교 친구들은 어, 뭐 막역하죠.
막역하죠.
오랜만에 만나도 그냥 옛날로 바로 돌아가잖아요.
그럼, 그럼요.
예. 어, 근데 왜 코피가 터지셨어요? 그, 먼저 선방을 날려야지.
아니, 코피 터진 거는 저기고 꽤 오랫동안 안 보였어요. 그래서 친구들 간에 뭐 어떻게 된 거 아니냐, 뭐 연락처 모르느냐 그런데 코미디언 시험 본다고 한참 왔다 갔다 했었는데 이제 워낙 뭐 <laughs> 지방에서 그 웃기는 거하고 그 <laughs> 중앙에 올라가서 하는 거하고 차원이 틀린지 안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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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됐어요. 아니, 근데 원래 충청도 분들이 코미디언이 많아요.
예, 할렐루야.
그게 웃긴 거예요.
네.
그 탈, 친구 중에 탤런트 송기훈 탤런트가 있어요.
네. 예, 예, 예.
지금 그, 그 서소문인가 그 정릉에 엠비씨 방송국 그 자리에 코미디 시험이 있었는데, 아, 이 친구가 날 보고 코미디 시험이 있으니 응시하라.
음. 예. 네네. 예. 음. 예. 음.
그래서 코미디 시험 제가 응시해서 거기 코미디 개그 코미디 거기에 응시해서 시험을 봤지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누구야?
뭘 갖고 했어요, 그때는?
그때 이제 판토마임 그걸 가지고 이제 내가 무언의 그 연, 무언 그걸 좀 하고 응시를 했고, 거기서 이제 누구야?
어. 어, 무언극. 네. 네. 네.
배삼룡 이분 사단으로 들어가서 그 밑에서부터 이제 그 수순을 밟아가려고 일을 추진하는데 그분이 삼룡사와 사업을 해가지고 홀라당 망했잖아요.
네. 어. 네. 어. 그렇죠.
그 뒤에서 이제 그 코메, 코미디로 진출하려고 했던 생각 계획을 다 포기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목사가 되고 보니까 이 목사 되면서 그때 웃기는 그거를 우리 성도님들에게 웃겨가면서 복음 전하라는 훈련시켰지 않았나 이 생각이 되어서 내가 요즘 할머니들한테 완전 기쁨 전 노릇하고 있어요.
어. 어. 네. 할렐루야. 예. 음. 최고죠. 할렐루야. 네. 아유, 뭐 워낙 뭐 부흥사로 유명하시고, 아, 정말 은혜와 또 감동과 아주 재미있는 그런 부흥회를 인도하지 않습니까?
아. 네.
그죠? 예, 우리, 아, 우리, 우리 친구분, 어, 정 목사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네, 어떻게, 예, 생각하십니까?
마무리 네. 네, 선교 유적지가 그렇게 방치되어 있다는 것은 상당히 좀 기독교인들이 볼 때는 좀 우려스럽다고 할까, 개탄스러운 일이죠.
네. 네.
사실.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앞장서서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이런 의미 있는 일에 그 정국성 목사 이 친구가 이렇게 나서주니까 좋은 결과 있을 거로 확신하고 믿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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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잘,
아멘.
아, 감사합니다.
잘 되기를 믿겠습니다.
아이고, 감사.
아, 우리 친구들 화이팅입니다.
아멘.
네, 우리 정국성 목사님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정국성 목사님 화이팅!
화이팅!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지리산 노고단을 향해서
출발.
출발! 아우,
할렐루야.
아, 여기 너무 좋네요.
아, 멋있죠?
네, 여기 어디예요?
예, 정령치 고개인데 여기서 앞을 바라보면은 저 산봉우리가 천안봉서부터 반야봉, 토끼봉, 만복대 아주 멋있죠?
네. 네. 음. 네. 참 명산이군요.
자, 이런 명산을 하나님이 말씀 한마디로 딱 창조해 주셨으니 참 아름답지요.
네. 네. 아멘. 아멘.
음.
네. 참 아름다워라.
다와 할렐루야.
주님의 세계는.
아, 역시 찬양은 이겁니다.
아. <laughs> 할렐루야. 목사님 설교는 이겁니다.
<laughs> 아멘.
아멘.
피차 은혜 됩니다.
네. 야, 그럼 여기서 어디 더 가야 되는 거죠?
아, 여기서 이제 내려가서 조금만 가면은 노고단입니다.
노고단은? 네. 노고단. 노고단으로 가시죠.
노고단으로 갑시다.
네. 노고단이 무슨 뜻입니까?
아, 박혁거세 어머니 신으로 만들어서 그 어머니를 저기 늙은 할머니를 신으로 만들어서 저기서 섬겼답니다.
네. 어. 아. 어. 네. 네. 어.
제단을 쌓고.
아, 그래요?
그래서 늙을 노자해서 노고단이라는 명칭이 이름이 있다네.
예. 네. 아, 이제 그래요.
전설의 고향 같은 얘기지.
네. 이제 그곳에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처소네.
아주 그만이죠. 할렐루야죠. 예.
할렐루야. 네.
저 노고단에서 선교 유적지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복음을 전했던 저 유적지가 저렇게 황폐된 가운데 그냥 있으니 얼마나 감, 이 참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까?
네. 아멘. 네. 네. 그래요.
육십칠 명의 선교사와 가족을 희생하면서까지 오로지 복음 전했던 곳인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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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 유적지가 우리 현재 이런 은혜를 누리는 우리 교회들이 저 유적지 복원되기 위해서 일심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음. 네. 네. 아니, 네.
올라오지만 옛날에는 저 밑에서 구례에서 지게지고 어, 구례에서부터 지게지고 이곳을 해발 천오백 미터 고지를 올라다녔으니 얼마나 그들이 힘들었겠어요.
네. 구례에서부터. 어휴. 네. 네. 아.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오직 예수의 복음을 전했던 선교사님들의 믿음의 발자취가 숨결이 있는 곳이 이곳입니다.
예. 예. 어, 이곳에 선교사들이 어떻게 처음 오시게 된 거예요?
아, 풍토병 선교사님들이 전라남북도의 군산, 전주, 여수, 순천, 광주, 목포에 선교사 본부를 두고 선교하다가 그 당시 말라리아, 이질, 수인성 질병, 풍토병에 선교사님들이 또 그의 가족들이 희, 죽어나가 자빠지고 이런 희생을 치르다 보니까 풍토병을 이어, 이기기 위해서 이 노고단으로 어, 피신 오셔서 이 풍토병을 이기고자 노고단으로 올라오시사 이곳에서 삶의 거처, 어, 또 예배당 거처를 이곳에 만들어 놓고 여기서 다시 복음을 전하셨던 곳이 이곳입니다.
네. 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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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어. 아. 예. 네. 아. 네. 아.
그래서 풍토병을 이기려고 이곳, 어, 예, 예.
여기서 음. 치료하고 나가고 휴양하고 나가고.
아, 선교사님들도 건강을 잃으면 선교 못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가운데 풍토병을 이기고자 이 높은 고지에 와서 어, 이 풍토병을 이길 수 있는 거처를 이곳에 만들었죠.
음. 음. 네. 음.
아. 처음에는 이 노고단에다가 건물을 예배당을 비롯해서 삶의 처소에서 건물이 오십이 채가 있었어요.
어, 처음에요? 음.
예, 처음에 오십이 채가 있었는데 그 당시 구례에 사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도 그 당시 지게에다가 짐을 지고 올라와야 되니까 하엄사 쪽에서는 그 이 선교사들이 구례에 있는 우리 국민들에게 은혜라는 미명으로 어, 무슨 강제 노동시켰다고 이렇게 흑색 선전을 했어요.
예. 네. 음. 아.
그런데 선교사님들이 기록에 보면은 이쪽에 일하시는 분들 지게에 지고 지게에다가 건축 자재를 이 노고단까지 지고 올라오는 분들에게 하루 일당 천오백 환을 드렸답니다.
음. 음. 아.
하지 못한다는 말은 생명의 말씀을 받아 먹지 못하고 있다는 원인이 누구에게 있다? 나에게 있다.
오,
아이고, 감사하네.
물은 없어요. 저 도모 받아서 주셔야 돼요. 네요.
이 깊은 산속에서 선교사님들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바라보고 이 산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기 위해서 성령 안에서 말씀 붙잡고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엎드려 기도했던 곳 아닙니까?
네. 아멘. 네. 네. 아멘. 아, 우리 노고단이 얼마나 남았나요, 여기서? 네.
여기서 한 팔백 미터.
네, 빨리 올라가서 기도해야죠.
예, 할렐루야.
네. 가시죠.
여러분들이 현재 보신 저 건물이 선교사 분들이 세우신 건물 중에 저 일부 잔해만 저렇게 남아 있습니다.
네.
저 건물, 이렇게 무너진 황폐된 건물을 보면서 가슴이 너무 아픈 마음을 그 말길이 없습니다. 선교사분들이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시며 기도하면서 성경을 번역하면서 암울한 시대 속에 있는 이 민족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했던 이곳입니다. 무너진 저 선교사 센터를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함으로 복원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교회 머리 되신 여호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님의 이름으로 노고단 선교사 유적지 이곳을 방문하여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천구백이십 년도 때에 선교사분들이 아버지 복음을 전하는 과정 속에 풍토병으로 육십칠 명의 선교사와 가족분들이 희생을 당하셨습니다. 풍토병을 피하기 위해서 이곳 노고단 천이백 미터 이 높은 산으로 오셔서 오십이 채 건물을 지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렸던 복음의 흔적이 있었던 이곳입니다.
주여.
육이오 전쟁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사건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건물이 다 부서지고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 무너진 성전이 복원되어졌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믿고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이 무너진 아버지 하나님 선교사 믿음의 흔적 건물이 다시 복원되어져서 이곳에서 다시 하나님을 찬양하며 선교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은혜로운 역사가 이곳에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멀리까지 참.
감사합니다.
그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그 일주일에 몇 번씩 올라오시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세 번 올라옵니다.
<laughs> 그 정기 모임은 토요일마다.
토요일 날 오전 열한 시에 이곳에서 혼자 기도로 시작했습니다.
예. 네. 네. 지금은 그래도 음.
지금은 그래도 기도하는 사람이 몇 사람 동참해 주시고 있습니다.
네, 두 분, 예, 집사님들도 항상
네.
예, 동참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요.
이제 이 기도의 불길이 전국적으로 교회마다 기도의 불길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네. 네, 그래서 함께 동역자분들이 우리 에, 정 목사님과 함께 이곳 어, 선교사 이 성지가 복원되는 그날 위에서 함께 에, 물질로 기도로 함께 섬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네요.
아, 예. 아멘.
아멘.
그렇게 될 줄로 믿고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아멘.
고맙습니다.
네, 오늘 지리산 어, 이곳 노고단까지 어, 저희가 직접 와서 현장을 둘러보고 함께 기도의 제목을 나눴습니다. 네, 우리 GOOD TV 시청자 여러분 모두가 동역자 되셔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아주 아름다운 이 성지가 바로 복원되는 날을 기대합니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아멘. 할렐루야.
우리 뭐 큰 도움은 못 되지만 마음적으로나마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도와줄 테니까 예, 잘 해주길 바랍니다.
아멘.